안녕하십니까. 서울 송파 국회의원 배현진입니다. 저는 오늘 최고위원에 출마하겠다는 결심을 말씀 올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내년 3월이면 대한민국의 운명이 바뀝니다. 국민 여러분께 먼저 여쭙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국민의 힘을 바라십니까? 그리고 당원 동지들께 또 여쭙겠습니다. 여지껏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저희를 꿋꿋하게 응원해 주시고 또 지켜주신 여러분께 저희 국민의힘은 대체 얼만큼 어떻게 보답해야 할까요? 기회의 불평등, 과정의 불공정, 결과의 부정의. 이러한 문재인 정권 4년 동안 여러분 모두 얼마나 힘이 드셨습니까? 내년 3월 답 없이 막막하기만 한 여러분의 삶, 그리고 우리의 삶 바꿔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새로이 선출될 국민의힘 당 지도부는 올 연말까지 국민의 눈높이와 마음에 맞는 이기는 후보를 탄생시킨 뒤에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최선을 다해 지원해야 하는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시간이 넉넉지 않지만 그동안 변함없이 한자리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또 세찬 바람이 부나 저희를 응원하고 지켜주신 당원들께, 그리고 따뜻한 애정의 눈으로 지켜봐주고 계신 국민 여러분께 보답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국민과 당원을 위한 봉사자를 자처하면서 정작 어려움이 닥치면 그 책임을 국민과 당원께 떠넘기는 그러한 비겁한 지도부는 되지 않겠습니다. 정권 교체로 만들어질 진짜 대한민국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난관도 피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담대하게 앞장서겠습니다. 무능하게 좌고우면하지 않겠습니다. 겁내지 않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훌륭한 칼이자 단단한 방패가 되겠습니다. 육참골단이라고 하죠. 살을 내어주어도 뼈는 반드시 취하겠다라는 필승의 각오로 내년 대선 승리의 강력한 견인차 역할을 제가 해내겠습니다. 통합하고 변화하고 싸워서 반드시 이기라는 국민들의 지엄한 명령, 그 지상과제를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 신뢰하는 공정한 경선 관리로 감동적인 경선의 장을 이뤄내고 국민들께서 전폭적으로 지지하는 승리의 후보를 반드시 탄생시키겠습니다. 내년 3월에 정권교체, 진정한 국민 여러분의 승리를 국민과 당원 모두에게 안겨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 배현진을 믿으시고 제 손을 잡아주십시오. 진짜 정치, 진짜 행복, 그리고 우리가 바라는 진짜 대한민국을 되찾아오라는 국민과 당원 동지들의 열렬한 여망, 그 갈망을 이룰 수 있도록 혼신의 힘을 다하는 진짜 최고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